저희는 뭐 멀리 안 보여드리고 그냥 휴대폰 케이스에 위급할 때 지문을 통해서 이 안전장치를 해제되면 신고와 함께 스턴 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씨티 대표 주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그 실리콘밸리에서 먼저 이제 가-, 국내는 좀 굉장히 좀 비판적인 부분도 되게 많았고요. 어, 제가 열심히 뭐 중기청도 따라다니고 막 했으나 좀 굉장히 어, 이런 사업을 왜 하냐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 정말 좋은 기회에 일단 저희 여기 계신 케이아이씨 뭐 관계자분은 안 계시겠지만 어, 실리콘밸리를 가서 정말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 얻, 얻게 된 케이스가 된 저희 회사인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스턴 건 같은 경우 마트에서 팔고 또 너무 필요성이 너무 많은 나라기도 하고 그만큼 어, 정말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저희가 심지어는 어, 씨이에스, 이천십육 년 씨이에스 전 가가지고 아우디 폭스바겐을 이루고 저희가 조회수가 하루 백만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그 니즈들을 정말 많이 확보를 해서, 에구야, 이거 제가 이거, 이거를 어떻게 쓰면 되나요? 네. 그래서 한국보다는 일단 미국 시장을 먼저 가자라고 해서, 네, 죄송합니다. 해서, 어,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 설립을 통해서 또, 어, 현지에 있는 경찰들, 경찰들에게도 납품도 얘기하고 학교의 이런 안전 서비스랑 함께, 어, 스턴 건에 대해서 좀 피드백도 많이 받는 기회를 얻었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어, 가장 좋은 기회를 얻은 거는, 어, 미국에서 일단 대사관님도 계셨고 거기 이제 시-, 샌프란시스코 그 담당하시는 그 거의 경찰청장님을 이제 급 한 이, 이인자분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분이 저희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아, 이 제품은 정말 미국 시민이 너무, 불-, 너무 필요한 제품이다. 이걸 어떻게든 우리는 미국에서 이렇게 풀어주겠다라고 일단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는 Made in Korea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중국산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그래서 특히나 이런 정부의 그리고 안전 관련한 거를 Made in Korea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납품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주고 받으면서 저희는 이제 한국 시장을 한국에서는 생산을 하고 이제 미국 시장을 이제 메인 타겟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좋은 반응과 함께 어, 약 십만 대 뭐 정말 많은 각 나라에서 이게 그냥 스턴 건이 아니라 저희는 이게 신고할 수 있는 또 아, 그 신고와 함께 되기 때문에 일 초 안에 신고가 되고 차량들이 정, 차량이 돼서 경찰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바로 실시간 전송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또 특히나 요즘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총에도 이제 stun, smart stun gun이라고 스마트 건이라는 법 입법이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요. 총에도 이런 지문이나 언제 지피에스 이런 걸 탑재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 그런 탑재된 총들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지금 통과가 돼서 이걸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때 때마침 저희는 이제 이걸 아이디어를 스턴 건에다가 탑재를 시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어, 또 시기상 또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자 이제 만들자 해서 어, 어, 한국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왔죠. 그때부터 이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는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자금력이 좀 많이 힘듭니다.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 이천이 년 개정된 전자충격기 법에 저희가 이제 그 개정을 통해서 약 육만 볼트 이하, 그리고 뭐 몇 와트 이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충격기를 만들려니까 백 평 이하, 이상이 되어야 되더라고요. 무조건. 평수가요. 그래서 이 백 평을 어떻게 하냐. 그래서 제가 일단 오이엠을 당연히 당연히 어쩔 수밖에 없겠다 생각했는데 더 하나가 더 있었어요. 일단 제조 공장에 어, 만드는 사람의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경비, 경비원을 꼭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저희 거를 그 거기도 더 중요한 거는 약 열세 가지 정도의 이 그 그게 있어야 돼요. 비품들이. 테스트 장비는 또 아니고요. 정말이지 저희 이런 것 저희가 그 경찰들이 경찰들이나 그 담당자한테 전했을 때 이게 뭔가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도 그 담당자조차도 모르는 제품들을 저희 보고 사면 그 백 평 안에 이거를 다 열다섯 개를 이렇게 넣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가 외주를 할 수도 없고 또 외주업체는 그걸 또 언제 다 해서 그 돈을 해서 하겠냐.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늦어지는 상황이 생겼죠. 그 백 평 이상을 해라. 그리고 열다섯 가지 이상의 그거를 갖춰라. 그리고 이십사 시간 경비업체를 해라 이러니까 어, 어, 아이디어는 너무 좋았어요. 뭐 근데 만들면 되겠다. 딱 된 상태였는데 점점 점점 이제 벽에 부딪히더라고요. 그러면은 진짜 방법은 큰 회사와 함께 그냥 큰 회사, 그 외주업체에 맡길 수 있는 방법밖에 없겠다. 근데 그 회사들도 그렇게 잘 안 해주시려고 하더라고요. 이제 또 이제 여기서는 회사만 잘 잡자고 했는데 또 두, 두 번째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 육만 볼트 이하를 만들어라고 해서 육만 볼트 이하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저희가 정말 정말 운 좋게 이런 좋은 기회를 얻어가지고 어 이제 케이씨 인증을 이제 받는 과정이었는데요. 육만 볼트 이하 만들고 전압, 전류 체크 다 해가지고 이제 그 저희가 거의 삼성 출신 연구원분들이 다 만드신 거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제 주변 사람들이 만들다가 도저히 이거는 상품성이 힘들다 싶어가지고 한 네다섯 번이 이렇게 변경됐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상품화까지 온 그 시간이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되는 거죠. 이제 이거는 스턴 건이라고 해서 육만 볼트 스턴 건에 대한 그 인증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딱 가니까 그러면 블루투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블루투스 무선 통신까지 받아라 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예상한 거는 국내 시판이 약 칠월이었거든요. 이제 그 이미 저희가 만들 때 어, 스턴 건 협회랑도 만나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인증만 받으면 국내 출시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인을 받고 갔는데 이제 저희 인증을 딱 받고 어, 오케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 보니까 갔는데 어, 케이씨 인증 무선 통신을 받아라. 그래서 어, 그럼 받아야죠. 어차피 이게 통신이 되니까. 그럼 당연히 받았는데 어, 저희가 이게 보면은 차폐 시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전혀 삼성 분들이 만드셨기 때문에 휴대폰에는 전혀 체크 안 되게끔, 그러니까 쓰더라도 휴대폰에는 전혀 문제가 없게끔 만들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 저는 정말 자신 있게 이제 제품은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 아닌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저 평소에는 이게 보면 전자파가 별로 별로 안, 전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전자파가 안 나오고 사용할 때 전자파가 당연히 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래서 전자, 전자충격기 같은 경우는 육만 볼트를 만들라고 했는데 지금 케이스로 가니까 이제 전자파가 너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게 제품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가 어, 칠월 출시를 예상으로 이제 막 바삐 움직이다가 전 세계에 있는 차폐 시트란 걸 다 구했어요. 여기에 어떻게 이제 전자파를 없애야 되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희는 처음 같았, 예를 들면 좀 생각을 좀 다르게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무조건 아이씨티, 아이오티로 가야겠다라는 그런 이런 서비스를 꼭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생각을 잘 못했던 거죠. 무조건 이제 차폐 시트를 붙이고 이런 전자파를 최대한 줄이자는 게 목표를 했는데 다섯 번, 여섯 번 다 페일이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 한 해가 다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계약한 사람들도 점점 이제 되고 그래서 이제 방법을 달리했죠. 내부, 외부 시트랑 시트를 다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성공이 됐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이제 막 뛸 듯이 기뻐가지고 개시 인증을 작년에 십이월쯤에 받았어요. 거의 일 년 동안 이제 이것만 받다가 끝난 거죠, 저희가. 그래서 이제 하, 정말 어려운 아이템을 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이, 이 과정이 있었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이제 저희가 하게 됐냐면, 그래서 제, 그때 한참 이제 차라리 그럼 처음부터 블루투스를 빼고 어, 그냥 그 무선 통신을 안 받고 그냥 제품만 먼저 쓰던 것만 나가도 제품이 출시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걸 하지 않고 그냥 계속 아이오티, 아이씨티를 그냥 주장했던 게 좀, 좀 답답했던 생각이었고요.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계속 주장을 했어요. 이제 여기 계신 뭐 미래부 담당자님도 계셨지만 정말 미래부 담당자분들께 감사드리는 게 이런 제가 항상 얘기했거든요. 뭐 창조하라고 해서 창조를 했는데 계속적으로 뭐가 다 규제가 안 맞아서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살아가라고, 저 이거 만드는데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었는데 여기서 딱 끊어지면 저희가 이제 거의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어떻게 도와주실 거냐 했죠. 그래서 이제 또 미래부에서 법무팀을 또 꾸려주셔가지고 굉장히 저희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어, 좀 뭔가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부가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laughs> 한참 저희는 아 진짜로 뭐 이렇게 이 창조, 창조에 맞는 새로운 제품에 맞게끔 이런 법률을 통과시켜 주겠다, 필요하다는 걸 다 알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창조 경제가 이렇게 막 맞죠? 막 엄청나게 공격이 들어오니까 그냥 다, 다 스톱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저는 정말, 어, 이런 정말 뭐 백 평 이상 공장을 만들어야 되고 이천이 년 개정에 대해서 좀 힘들다. 근데 우리가 제조업하는 스타트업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솔직히. 저는 이제 진짜 제조업 하시는 대표님들 정말 존경하거든요. 근데 진짜 없는 부분을 또 새롭게 만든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 힘들었고요. 또 이게 또 공무원들이 제가 말씀하시는데 공무원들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는 그때 교육을 해주셔가지고 이해는 했으나 담당, <laughs> 담당자가 없어요. 담당자가 저는. 저희는 진짜 부산에, 부산이 본사인데요. 부산에서 본사, 본사 가면 또 서울지방청으로 가라. 그럼 가면은 진짜 누구 하나 저희를 하나 담당해 주시는 분이 없으세요.
그러면 저희는 아이디어 만들어 놓고 이제 출시 나가고 싶은데 뭐 하나 딱 그렇게 정말 창조 경제 파트 그 그런 부분들이 나서 주셔가지고 제조업 그런 관련해서 좀 챙겨 주셔야 되는데 만들어만 놨는데 이거를 좀 서포트를 못 해주시니까 정말 뭐 세계적으로 뭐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고 극찬하시면 뭐합니까? 실질적으로 제품이 나가지를 못한 상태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저희 투자자도 그렇고 외, 외부 쪽에서는 야, 이사칠이 그렇게 인기가 많고 대박인데 왜 아직도 제품이 안 나오니? 라고 저한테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이. 근데 이제 이런 스타트업들을, 제조업하는 스타트업들을 좀 더 밀어주시려면은 좀 부, 어, 힘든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정말 맡아주셔가지고 야, 이거는 정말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좀 밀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오늘 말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안 나오고 싶었는데 <laughs> 네, 그래도 일단 그래도 저희가 그 미래부에서 그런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진행해 주셨는데 안 되셔 안 됐다는 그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또 정권이 바뀌면 그런 부분에 스타트업들을 많이 살려주시고 좀 빨리 진행해서 성공할 수 있는 스타트업들이 많이 생기고 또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발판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